변함없다 변함없다 변한 게 없다고. 난 돈도 없고 변한 게 없다. 사랑은 무슨 사랑, 눈물은 무슨 눈물. 친구야 보고 싶다. 술 한잔 또 비었다. 영롱아 승철아 윤정아 보고 싶다. 아슬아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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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은 아슬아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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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아. 이거 신청하신 분은 누구? 그냥 처음 불러봤거든요. 근데 최선을 다했다는 거 알아주세요. 무슨 아가씨. 감사합니다. 아이고, 뭘 또 주고 그러셔. 에?
우리 애기.
뭐야?
우리 애기.
방실이 뭐야? 그 노래 모르는데. 자, 일단 예? 시간이 9시가 이제 우리가 9시까지 못 하게 돼요. 지금 시간이 지금 10시 돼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사극 치고 그리고 끝내야 되네. 지금 수능 때문에 이해를 해줘야 돼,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응. 고마워요. 고마운데 이거 하고 이거 하고서 내일 오시면 내일 불러드릴게. 응, 아셨죠? 응, 진짜 이것만 하고. 왜냐면 수능이 중요하잖아 지금. 인생이 걸린 문제들인데. 그러니까 이것만 치고 끝내는 걸로. 자, 우리 갑니다. 청이팬 어디 있어요? 청이팬. 응. 청이팬. 청이야. <laughs> 야, 너 한 번 줬냐 너? 어? 그지? <laughs> 자, 갑시다.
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나 죽겠어. 힘들어. 아무튼 네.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가족 팬, 우리 팬 여러분들, 자, 자녀분들 수능을 앞두고 지금 조마조마하실 거예요. 잠도 안 오시고 그러실 텐데 제가 기를 듬뿍 넣어서 우리 가족 팬 여러분들, 모든 자녀분들 다 좋은 곳 대학 붙으라고 제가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끝까지 자녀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 한 번만 해달란다. 아 뭐야 뭐야.